자, 요 과정 이름 좀 보자. 대기 중의 질소를 인간이 사용할 수 있는 암모늄으로 바꾸는 거. 이게 질소 고정이지, 질소 고정. 근데 이거는 생명, 생명이 하는 거야. 질소 고정, 생명이 하는 거야. 그 뿌리혹 박테리아라고 해서 뿌리혹 박테리아. 이게 질소 고정이고. 그리고 공중 방전을 통해서 이제 질산이온이 생성될 수 있고. 그러니까 생명체가 관여하면 암모늄, 암모늄 이온, 공중방전이면 질산이온 된다고 생각하면 되고, 암모늄을 질산으로 바꾸는 과정을 질화작용이라고 해요. 질화작용. 이 암모늄 같은 경우는 질화작용을 겪어서 질산으로 바뀌어야지만 탈질소를 통해서 공기 중으로 나갈 수 있어. 이게 탈질소야. 다음 생명체가 이거 두 개를 흡수하거든? 흡수한 다음에 생산자가 자기가 쓰지 이걸. 이 쓰는 과정을 뭐라고 그래? 질소 동화라고 그래. 동화. 질소 동화작용. 그럼 기억하자. 뿌리혹 박테리아는 과정 가, 가에 작용한다. 또 질소 고정에 작용한다. 맞는 말이고. 니은 과정 나는 질소 동화다. 질화작용이지? 질화작용. 그럼 디귿 과정 다에서 탈질소 세균이 작용한다. 이건 맞는 말이지. 탈질소 세균에 의해서 분해해야지 질소로 다시 돌아갈 수 있다.